할렐루야, 수요큐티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월 이일 어, 설 명절 마지막 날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어, 설 명절 기간 어, 행복한 명절 보내셨습니까? 네, 저도 참 행복한 <laughs> 명절을 보냈습니다. 네, 우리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월 이일 어, 수요일 누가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씨앗과 네 종류의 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읽기. 무리가 많이 모여들고 각 고을에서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오니 예수께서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니 밭에 밟히기도 하고 하늘의 새들이 쪼아먹기도 하였다. 또 더러는 돌짝밭에 떨어지니 싹이 돋아났다가 물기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또 더러는 가시덤불 속에 떨어지니 가시덤불이 함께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았다. 그런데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자라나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께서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하고 외치셨다. 예수의 제자들이 이 비유가 무슨 뜻인지를 그에게 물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을 허락해 주셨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비유로 말하였으니 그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비유의 뜻은 이러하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길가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으나 그 뒤에 악마가 와서 그들의 마음에서 말씀을 빼앗아가므로 믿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사람들이다. 돌짝밭에 떨어진 것들은 들을 때에는 그 말씀을 기쁘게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으므로 잠시 동안 믿다가 시련의 때가 오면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들은 말씀을 들었으나 살아가는 동안에 근심과 재물과 인생의 향락에 사로잡혀서 열매를 맺는 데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좋은 땅에 떨어진 것들은 바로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견디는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아멘. 네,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참 유명한 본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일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씨앗과 네 종류의 땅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네 종류의 마음으로 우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땅이 되어서 백 배의 열매를 맺자라고 우리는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계속해서 누가의 관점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어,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누가가 말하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은 어떤 사역인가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는데, 어, 누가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어, 내 씨앗과 네 종류의 땅이 과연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해해야 할 것은 바로 땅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는 씨를 뿌리기 전에, 어, 먼저 땅 고르기를 하게 됩니다. 땅 고르기를 하면은, 어, 그 이제 밭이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이제 돌을 걸러내고 자갈을 걸러내고 또 나무 뿌리들을 걸러내고 잡초를 뽑아내면서 이미 좋은 땅을 만들게 됩니다. 어, 우리는 씨를 뿌리기 전에 이미 땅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좋은 땅, 그리고 돌밭, 가시덤불 등 우리는 이미 결정된 상태에서, 어, 씨앗을, 씨를 뿌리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이런, 어, 땅 고르기 작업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어, 돌도 그대로 있고 잡초도 그대로 있고 나무 뿌리들도 그대로 있는 그 섞여져 버린 그 땅 그대로 위에 씨를 뿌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것이 좋은 땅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열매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열매가 맺은 땅은 좋은 땅이요, 그렇지 못한 땅은 좋지 못한 땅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누구는, 어, 돌밭이고 누구는 가시덤불이고 누구는 좋은 땅이다, 이렇게 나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당시 모든 땅은 그것이 섞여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바로 열매를 바라보고 좋은 땅이냐 아니냐를, 어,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열매를 맺으라 라는 것이겠죠. 열매를 어떻게 맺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후반 문단에 살펴보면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열매를 맺으나 그렇지 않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어, 돌밭이고 가시덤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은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순종함으로 바로 열매를 맺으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의문점이 듭니다. 예수님은 어떤 것에 행함과 순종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일까? 어떤 말씀에 행함과 순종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 우리는 이 부분에서 어, 글의 문맥과 흐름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본문에서 자비를 행하라 라는 핵심 메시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그 본문 뒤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가르침의 주제들이 무엇이냐? 바로 자비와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자비와 사랑이라는 가르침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난 뒤에 오늘 본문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말고 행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라, 다시 말해 자비를 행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 후반부에서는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열매를 맺으라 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 열매는 어떻게 행함으로 열매를 맺게 되겠습니까? 바로 자비를 행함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했었던 열매와 다른 점을 찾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이해하고 있었던 열매는 바로 우리의 성장이었습니다. 어, 우리의 이익, 그리고 우리의 성장, 백 배의 성장을 이루자 우리가 노력하고 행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백 배 성장을 이뤄내자, 우리는 이렇게 열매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본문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행함으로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열매는 무엇입니까? 바로 자비를 행함으로 얻게 되는 열매입니다. 자비를 계속해서 베풀고 행할 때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바로 자비를 받은 자의 삶의 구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말하는 행함으로 찾게 되는, 얻게 되는 열매입니다. 그렇습니다. 열매는 우리의 이익이 아니고 우리의 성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열매를 맺으라는 것은 자비를 베푸는 것으로 어, 자비를 받, 자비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어, 삶의 구원이 나타나는 것, 그것이 바로 열매였습니다. 누가는 이 가르침에서 기득권 세력과 반대되는 예수님의 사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득권 세력은 철저하게 물질 중심이고 능력 중심의 사회입니다.
어, 기득권 세력들은 이 물질과 능력 중심의 사회를 만든 후에 자신들이 그 최상위권에 속하여서 그 무너지지 않는 자기만의 도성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충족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 물질이 없는 사람들, 대가를 지불할 수 없는 사람들, 그리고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 자격이 충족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그 사회에서 소외되고 배제될 수밖에 없는 사회를 만들어 갔습니다. 바로 이 대가를 지불하지 못하는, 값을 지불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능력이 부족하여서 어, 그 자격이 충, 충족되지 않는 그 사람들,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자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너무나도 동일하게 이 기득권 세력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물질 만능주의이며 능력 중심의 사회입니다. 모든 것에는 값어치가 붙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능력으로 등급을 매기게 되었습니다. 그 값어치를 지불하지 못하는 사람이 생겨나게 되었고, 세상이 요구하는 그 능력에 충족되지 못하는 사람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사회로부터 배제되고 소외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풀어 주는 것, 그리고 자격을 따지지 않고 베풀어 주는 것, 먼저 우리가 받은 그 사랑과 자비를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그 자비가 필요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라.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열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열매는 우리의 것을 백 배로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자비가 필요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흘려보내는 것, 그들의 좌절하고 낙담하고 있을 때 위로와 격려를 해주는 것이고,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도움이 필요한 그들에게 우리의 작은 도움으로 그들을 위로해 주는 것, 사회로부터 능력이 충족되지 않아서 배제되어 있는 그들에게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열매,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백 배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자비를 행함으로, 자비를 베품으로 백 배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기회가 부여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주고 또 기회를 제공함으로 하나님의 자비가 흘러넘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씨앗과 네 종류의 땅, 이 본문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어, 철저하게 물질 만능주의 사회와 능력주심, 능력주의의 이 사회 속에서 사회로부터 배제되고 또 소외되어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또 그들에게 기회를 제공해 줄 것을 우리에게 원하고 또 바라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것을 늘리고 우리의 것을 쌓아가는 그런 기득권 세력의 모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을 나눠주고 우리의 기회를 그들에게 나눠줌으로 인해서 소외되고 배제받은 그 사람들이 기회를 얻게 되고 또 환영받게 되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어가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님 우리 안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그들과 동참하고 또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그들과 마음을 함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삶 가운데 큰 위로와 격려가 되고 큰 마음의 감동이 될 수 있도록 그의 삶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